못 살 때가 많아요.
어, 못 살 때가 많다고요? 왜요?
줄이 저기까지 서 있어요.
아, 진짜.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네. 천 원이요.
네, 팥으로 드려요?
천 원. 예, 예.
네.
슈 붕어빵 두 개, 돈 여기다 넣으면 되죠?
네. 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저는 서울 금천구 사는 17살이라고 합니다.
나, 예.
지금 따로 이제 학교 다니고 끝나고 붕어빵 창업을 하고 있어요.
예. 한번 봐도 될까요? 아, 네네네.
아, 네네.
혼자 하시는 건 아니죠?
네, 부모님한테 제가 해- 하고 싶다고 요청을 해서 이제 부모님께서 도와주시는 방법으로.
어. 음, 얼마나 했어요?
작년 한 9년?
중학교 3학년 때부터?
네.
와, 최초로 이렇게 영업하시는 곳으로 들어와 봅니다.
우선 가스를 털고
네네. 어. 오. 아, 이렇게 붙는 거네요.
네, 이렇게 하고 이렇게 돌리면 이렇게 한 바퀴 싹 붙어요.
어. 어.
달궈져야 되기 때문에
어. 어, 손놀림이 예사롭지 않아요. 역시 2년차.
반죽은 항상 아침에 딱 오면은 여기 옆에서 이렇게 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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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통 직접 만들어서 아빠가 일부러 이렇게 돌리는 식으로 해서 이렇게 떠가지고 하는 식으로.
예, 예, 아, 예, 예, 예. 예. 어, 매일매일 온다고 하는데, 어디서 이렇게 주문을 하는 건가요?
네. 네, 체인점이라서
어, 체인점. 아, 이게 프랜차이즈예요?
네, 여기 보면 여기 창업 무늬 막 이런 거 써 있어요.
아, 응.
여기서 이제 주시는 반죽과 이런 팥으로 저희
종류는 팥밖에 없는 거예요?
팥과 슈크림 이렇게 따로 네, 네,
아, 슈크림 두 가지. 어, 학생이잖아요.
네.
어, 어떻게 이렇게 시작을 하게 됐어요?
아, 저 여기 근처에 붕어빵이 없기도 하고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네, 했는데 생각보다 너무 잘 돼서 이제는 약간 나중에 혹시 커리어에 쓰일까 해서
음, 음. <laughs> 아, 먹고 싶어가지고, 어, 네네네. 어, 응. 어, 여기는 부모님 가게 앞인 거죠?
네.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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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원래 붕어빵을 길거리에서 하는 게 되게 어려운 게 이런 길거리에서 하다 보면은 또 자릿세를 내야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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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저희는 저희 가게 앞이라서 자릿세도 딱히 안 내도 되고 그래서 잘 하고 있습니다.
<laughs> 부모님이 반대하지 않으셨어요, 처음에?
딱히 안 하셨어요.
아, 그래요?
그냥 제 인생 공부이자 이렇게 해가지고 장사 잘 되니까 오히려 더 좋아서
어, 어, 어. 친구들하고 놀고 싶기도 하고, 어, 그럴 텐데, 이걸 하는 이유가 있을까요?
아 노는 것보다 이제는 이게 더 재밌더라고요.
음. 아, 재밌다고요?
네.
어, 이제 2년차가 됐으니까 재미를 느끼고 있다.
네. 제가 처음만 어렵지 생각보다 쉬워요.
해보니까 어때요? 음. 음, 음. 그 지금 이거 뭐 하는 거예요, 이거는?
지금 계속 판을 달구고
아, 판을 달구고 있다. 어, 이게 한 번 구워지는데 얼마의 시간이 걸려요? 음.
한 5분 정도.
5분 정도.
근데 계속 계속 구워서 나오니까 막상 그렇게 붕어빵이 오래 걸리는 음식은 아니에요.
어, 음, 음, 한 마리 얼마예요?
저희는 팥은 3마리에 1,000원, 슈크림은 2마리에 1,000원, 그래서 아무거나라는 메뉴가 또 있는데 아무거나 이제 6마리에 2,000원.
세 마리에 천 원. 어, 어, 음.
이런 네.
여섯 마리에 이천 원. 어, 아니, 이게 요즘에 붕어빵이 비싸다고 하는 거 혹시 보셨어요?
네. 네, 네.
어, 한 마리에 천 원이라는데, 여기는 한, 세 마리에 천 원이에요?
아, 네.
그 이유가 있을까요?
세 마리에 천 원 해도 남는 건 다 남고요.
아, 오, 남고 남다.
근데 그리고 저는 돈이 아니라 커리어기 때문에 돈에 막 욕심이 없고 그래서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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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 창업이나 이런 것들 어디다 문의를 해야 되나요? 이런 걸 하고 싶으면.
일단은 서치 해보시면은 되게 많이 떠요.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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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붕어빵도 뜨고 잉어빵도 뜨고 자신이랑 맞는 업체를 골라서 하면은 친절하게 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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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은 상담 받고 나서 그 업체에서 나와서 이런 장비들이나 이런 것들을 가- 다 가져다 와주는 건가요?
네, 그 저희는 따로 돈을 지불하고
어. 아, 지불하고, 어, 레시피나 이런 것들도 그러면 그쪽에서 다, 어, 가져다 주는 건가요?
팥이랑 슈크림도 다 거기 업체에서 주시는 거고 반죽도 업체에서 주시는 거기 때문에 첫날에 딱 열었을 때 굽는 방법 알려주시고 그 다음부터 이제 저희가 쭉 네, 이제 노하우를 찾아가야 돼요.
음, 네. 음, 음, 어, 어, 다 해야 된다. 어, 어, 여기 줄이 굉장히 많이 쓰는 걸로 알고 있어요.
아, 네.
장사가 좀 잘 되는 이유가 있을까요?
일단은 근처에 붕어빵집이 없기도 하고 저희가 재료를 그냥 제가 진짜 많이 넣어서 네, 제가 먹는다는 생각으로 만들고 매일매일 청소를 이거 다 하고 나면 두 시간씩 청소를 꼭 해야 되거든요.
예. 어, 아, 아, 많이 나와가지고, 어, 어, 예. 오, 청소를 한다.
그래서 그 길거리 음식에서 위생이 다들 약간 걱정하실 수 있는데 최대한 그런 생각 안 드시게 매일매일 하고 있어가지고 <laughs>
어, 음, 음, 네. 어, 야, 부지런하네요, 진짜. 부모님은 어떤 역할을 좀 도와주시나요?
붕어빵을 이게 굽기, 굽고 이런 거 하다 보면은 꼭 서포트를 해주는 사람이 필요해요.
음, 음, 음,
슈크림도 가져다 줘야 되고, 팥도 떨어지면 가져다 주셔야 되고.
어, 음,
그래서 혼자 하긴 되게 힘든 건데, 그런 역할을 부모님께서 되게 도와주시고.
음, 음, 어, 어, 또 금전적인 것도 도와주셨을 거잖아요.
네, 그쵸.
<laughs> 그죠? 어, 창업 비용이나 이런 것들이, 어, 부모님이 다 해주신 거죠.
네, 많이 들진 않아요.
어, 일단은, 어, 많이 들진 않는다. 어, 일단 좀 이따 한번 여쭤볼 거긴 한데, 보통 이제 몇 시에 시작해서 몇 시에 끝나나요?
네. 오픈 시간은 딱히 정해진 게 없는데, 12시에서 1시 사이면 열고요.
음,
이게 아침마다 반죽이 오기 때문에 그 반죽을 다 사용하면은 그냥 그만두는 형식이에요.
음, 네네. 어, 일단 완판이 되면 끝난다.
네, 네.
어, 2년 동안 하시면서 좀 많이 에피소드들이 좀 있었을 것 같아요.
붕어빵 굽는데 학교 선생님께서 찾아오셔가지고 네.
음. 아, <laughs> 진짜요? 오, 선생님이 뭐라고 하던가요? 칭찬하시던가요?
네, 기특하다고.
오, 아, 기특하다. 어, 지금 이제 시작하는가 보네요? 그죠?
네, 근데 처음에는 불판이 얼마나 달궈졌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다 안 채우고 살짝만 채우고 돌려요.
어, 어, 어. 약간 테스트처럼.
네네.
어,
이런 식으로 다 채우고 나서 꺼낸 다음에 버리면 여기다 버리고
음, 음. 얼마 정도면 좀 숙달이 되나요?
그래도 일주일이면은 터득할 거는 다 터득해.
어, 일주일.
그 다음 이제 노하우를 찾아가는 거지.
일주일이면 한다. 어, 어. 2년 동안 하시면서 조금 힘든 점도 있었을 것 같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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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네. 유전자가 오른손으로 가져와 보니까 손목이 굉장히 잘 나가요.
아, 손목이 나간다.
네.
어, 어, 어.
그래서 손목이 다치는 경우가 굉장히 많고, 앉아있지 못하는 직업이기 때문에, 네, 없습니다.
어, 어, 앉아있을 시간이 없나요?
할까봐요.
아, 탈릴까봐. 어.
하면 안 되기 때문에.
그러면 이 다 팔릴 때까지 계속 서 있으신 거예요?
네, 그쵸.
와, 대박이네요.
그래서 혼자는 되게 힘들어요.
어, 그러네요. 아, 붕어빵 창업이라는 거를 어, 선택을 한 이유가 있을까요?
가장 간단하다고 생각해서 시작한 일이었는데,
음, 음.
간단한 건 없더라고요, 세상에.
오. 와, 엄청 좀 안 넣긴 하네요, 진짜. 어. 어. 이런데도 남는 게 있다.
네, 다 남을 건 남습니다.
오. 남는 게 남는다. 어. 손님들이 많이 찾는 시간대가 있어요.
학교 끝나고 학생분들이 많이 찾으세요.
음.
못 살 때가 많아요.
어. 못 살 때가 많다고요? 왜요?
줄이 저기까지 서 있어요.
아, 진짜. 아, 이 근처에는 이거 하나밖에 없나 봐요. 와.
두 개 천 원 해도 괜찮은데.
네. 금액을 안 올리는 이유가 있어요? 거기 업체하고는 상관이 없는 일이죠. 어, 어.
업체에서도 세 마리 천 원을 권유하시기도 하셨고, 애초에 시작부터 세 마리 천 원으로 고정을 하고 가던 거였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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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작년에도 이렇게 했기 때문에 안 올리려고 했는데 슈크림 사실 가격이 오른 거예요.
그래.
안 올리려고 그랬는데 슈크림 단가가 너무 올라가고 가스비가 너무 올라갔어요.
음, 나이가 굉장히 어리신데 이렇게 손님 대하는 거 힘들지 않으세요?
사람을 되게 좋아해가지고.
어, 야, 대단하시다. 이게 쑥스럽거나 이렇게 하면 이게 시작도 못하는 일이거든요, 실은. 어, 줄을 아까 전에 끝까지 쓴다고 하셨는데, 엄청 길게 쓴다고 하셨는데, 홍보나 이런 것들은 따로 어떻게 하시나요?
네. 저의 개인적인 SNS에다가만 나머지는 그냥 입소문이 나서 맘카페에도 올라오고 그러더라고요.
음. 아, 아, 진짜요. 그 정도로.
네.
나만의 이런 레시피가 있나요? 좀 맛있는 레시피.
불이랑 친해져야 돼요. 불 속도에 맞게 되면은 붕어빵이 정말 바삭하게 잘 나와요.
네. 어, 창업 비용. 물론 부모님이 지원을 해주셨겠지만, 예, 이런 창업 비용이 좀 어떻게 될까요?
네. 우선 이런 천막과 이런 거 할 때는 20만 원?
음, 음, 20만 원, 어, 네,
네, 정도 하고 이제 아침마다 반죽을 주문하기 때문에 하루에 40kg 정도 판다고 하면은 10만 원 정도 나오거든요.
네, 음, 10만 원 정도, 어, 음,
그러면 처음에 20만 원이 빠지고 이제 10만 원이 기본적으로 빠지는 거고 거기서 이제 팥이랑 이런 거 슈크림 주문하면 그대로 또 빠지고 가스비 빠지고 네.
음, 어, 음, 음, 그 비용 나가고, 가스비 빠지고, 장비는 대여하는 건가요?
네, 렌탈.
아, 렌탈. 렌탈비가 있을 거잖아요.
렌탈비 아까 그 천막값이랑 다 포함을 해서 20만 원.
아, 포함해가지고, 20만원, 오, 네.
네. 대신 이제 여기 업체의 반죽과 팥과 슈크림만 사용하는 걸로.
음. 음, 하루에 얼마 정도, 가장 많이 팔아봤을 때는 얼마 정도 팔아보셨어요?
하루에 한 35만 원.
35만원?
네.
오, 대단하다. 그러면 35만 원의 매출이 나오면 순이익은, 가져가는 순이익은 얼마입니까? 음.
20 조금 안 되는 것 같아요.
하루에 20만 원 조금 안 된다?
네.
야, 대단하네요, 진짜. 주 고객층은 어떤 분들이세요?
다양해서 이 지역 주민분들은 그냥 거의 다 오신다고.
아, 어, 음,
일단 낮 시간대에는 어르신분들이 더 많으셔서 팥을 많이 구워놔야 돼요.
음, 이렇게 좀 도전을 해보고 싶은 분들이 있- 있을 거잖아요. 그분들이 혹시 해주고 싶은 말이 있어요?
뭐든지 쉽게 생각하지 마세요.
<laughs>
돈 벌긴 굉장히 힘듭니다.
정말 힘듭니다. 음,
초반에는 막상 막 재밌기만 하고 힘든 것도 모르고 하고 있었는데 계속 하다 보니까 다리도 아프고 손목도 아프고
음, 네. 아, 아, 그치.
병원에 너무 자주 가서
어, 진짜.
생각하긴 했는데 너무 막 없어지지 말라고 손님분께서 안 된다고 하셔서
네. 아, 진짜요. 여기 있는 판만 다 사용하면 끝나는 거예요?
아니요.
네.
팥은 여러 통을 아침마다 주문을 해요.
음, 반죽이 끝나면 끝나는 거.
네네.
아. 요즘에 슈크림은 거의 안 판다고 하는데, 단가 때문에 안 파는 거죠?
네, 아무래도 단가가 많이 오르기도 했고 이제 덜 찾으시기도 하고 팥보다는 선호 비율이 더 낮아서.
어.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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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인터뷰에 참여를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지금 너무 바쁘셔가지고, 앞으로 더 바빠지실 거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인터뷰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네.
참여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